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여성으로 얼마 전에 결혼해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라는 작자의 미친 짓거리로 인해 결혼 생활도 파탄나고 말았어요. 저와 결혼하기 전부터 잘생긴 외모 탓에 콧대 높던 남편은 잘못했다면서 매일같이 빌고 있지만 용서해줄 마음이 전혀 들지 않네요. 여보, 옆집에 좀 따져보자. 층간소음이 아니라 벽간소음 때문에 미칠 지경이다. 나 집에서 프리랜서로 일한다고 말했는데도 왜 이렇게 배려를 안 해줘?
사람들이 무식해서 그런 것 같아. 원래 교양 없는 사람들이 좋게 말하면 한 번에 못 알아듣잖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이스크림이며 반찬이며 갖다 주면서 그렇게 사정했는데 들은 척도 안 한대?
그냥 부부 금슬이 좋은가 보다 하고 참아보는 건 어떨까?
아니, 꼭 잘 마당에 나는 소리만이 아니라도 옆집에서 뭘 하는지 시끄러워 죽겠다고. 그 무슨 음악 틀어놓고 에어로빅을 하는지 뭘 하는지도 모르겠고.
저번에 보니까 무슨 댄스 강사한다더라고. 그래서 그런지 아래층 집에서도 항해 많이 하나 봐.
그래도 옆집 여자랑 얘기 좀 해봤나 봐? 댄스 강사라는 건 또 어떻게 들었대?
그냥 몸매에 군살이 별로 없으시다면서 칭찬 좀 해주면서 좋게 좋게 말하다 보니 듣게 됐어.
정신 차려 정준남 씨. 당신 내 남편이고 유부남이야.
누가 아니래? 난 그냥 단지 어려운 얘기하기 전에 도입부로다가 이런저런 말을 한 거지. 그리고 애초에 그렇게 기센 여자는 딱히 내 취향도 아니고.
언제는 내가 할 말 잘하고 당차서 좋다더니 같은 맥락으로 그 여자도 좋아한다거나?
무슨 큰일 날 소리야. 남편도 있는 여자인데.
그러니까 지금 남편 없으면 어떻게 해보겠다는 걸로 들린다?
당신한테는 내가 무슨 말을 못하겠다. 어찌됐건 내가 오늘 잘 말해둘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당신이 그래도 좋게 좋게 얘기해본다기에 내가 참고 있는 거야. 만약 이대로도 계속 효과 없고 자꾸 나 일이며 일상에 지장받으면 폭발할 거야.
알았으니까 걱정 말고 있으라고.
이럴 줄 알았으면 엄마 아빠가 집 장만해준다고 할 때 덥석 받을 걸 그랬어.
어허, 내가 당신한테 분명 말했지? 장인, 장모 도움받는 건 회사에 취직시켜준 걸로도 충분하다고. 여기서 더 받으면 욕심이니까 괜히 더 바라지 말자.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그 정도 그릇이 됐다 싶으면 알아서 더 주시겠지?
우리 남편 얼굴만 잘생긴 게 아니라 마음도 잘생겼네? 누구 남편이야?
아마 당신 남편?
제 부모님은 고아이던 남편과의 결혼 생활을 많이 반대하셨습니다. 하지만 외모부터 성격까지 제 취향이던 남편이라 도저히 포기가 안 되더군요. 이 사람 아니면 죽겠다. 고집을 부려서 마침내 결혼을 할 수 있었는데요.
행복한 결혼 생활이지만 옆집의 소음 때문에 하루하루 피가 마르는 기분이었죠. 여보, 내가 옆집에 오늘 따지러 갔더니 옆집 남자가 나오더라고.
뭐? 내가 따진다니까 왜 당신이 나서.
아니, 아내 쪽은 친구 만나러 놀러 갔다는데 영화 보는지 티비 소리가 너무 크더라고. 당신이 아내 쪽하고는 얘기했어도 남편분하고는 얘기 별로 안 해봤을 거 아냐.
괜히 당신 심란하게 하고 싶지 않아서 그래. 이런 자질구레한 문제는 내가 감당하면 된단 말이야.
당신도 회사 생활이며 부모님한테 인정받는 거며 이래저래 바쁘잖아. 나 어차피 머리도 식힐 겸 옆집에 간 거였고 얘기해보니까 말이 잘 통하는 사람 같더라고.
얘기가 잘 통해? 둘이 얘기 잘 통할 게 뭐가 있는데?
어머, 당신 질투하는 거야? 그냥 커피 마시고 옆집에 이사 언제 왔냐? 결혼 언제 했냐? 이 정도 얘기한 게 다야. 안 그래도 내가 소음 때문에 작업하는 거 민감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더니 앞으로 조심하겠다더라고.
남편 쪽이 영사이코라고 그러던데 너한테는 친절했나 보다?
얘기 나눠보니까 딱히 이상한 분 같지는 않던데? 당신은 그 얘기 어디서 들었어? 옆집 여자분?
꼭 얘기 듣고 그래서가 아니라 내가 본 것부터가 그래. 얼마 전에 시끄럽다고 조금 주의해 주십사 부탁드린다 찾아가니 뭐라는 줄 알아? 뭘 자꾸 찾아오냐 언성 높이고 그러더라고. 내가 어이가 없어서 진짜.
부인분이랑 금슬 좋은 것 같던데 그쪽도 질투하는 거 아냐? 우리 남편 잘생겨서 여자들이 가만 안 놔두니까 걱정되기도 했을 테고.
내가 좀 걱정되는 얼굴이긴 하지?
그래봤자 지금은 내 남편이니까 어디 가서 얼굴 믿고 나대지 말기. 알겠지?
진짜 잘생긴 것도 괴롭다. 잘못한 것도 없는데 이렇게 남자들의 적이 되고.
아님 당신이 뭐 오해할 만한 건덕지 준 건 아니고 옆집 여자랑 시시덕거리고 있었는데 그 장면을 들켰다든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다시 한번 경고 삼아 말하지만 당신 이제 유부남이야. 옛날에 나랑 연애할 때처럼 여기저기 시선 던지고 흘리고 다니면 죽는다?
결혼할 때부터 당신한테 남은 평생 충성하겠다고 이미 결심했거든. 믿어라 좀.
사실 남편은 결혼 전에 저와 다른 여자 사이를 저울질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게 걸리고 손이 닳도록 싹싹 빌어서야 간신히 용서받은 적이 있죠. 그래도 결혼을 했으니 별 이상한 수작은 안 하겠다 생각하고 있었죠.
안녕하세요. 저번에 번호 드렸었던 옆집 사람입니다. 남편분 문제로 좀 논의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요.
네, 편하게 말씀하세요.
저번에 말씀을 제대로 못 드렸었는데 제 아내가 의존적인 기질이 좀 강한 사람이거든요. 바퀴벌레 같은 거 하나라도 보이면 사람 고용해서 잡기도 하고 설거지 같은 것도 혼자서 못할 정도로 생활력도 많이 부족합니다.
그런데도 부인분이랑 결혼하신 거 보면 다른 장점이 많으신가 봐요.
괜히 아내 욕한다거나 칭찬 들으려고 말씀 꺼낸 게 아니라 남편분한테도 좀 주의를 주셨으면 해서요. 제가 아무래도 출장이며 회사 일로 바쁘다 보니까 아내 못 도와줄 때가 많거든요. 저번에 등기구 가는 거야 뭐 고마운 일인데 바퀴벌레 잡아달라 가구 옮겨달라 이런 걸로 자꾸 남편분 찾는 것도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요. 남편분이 사람 좋으셔서 다 들어주는 것 같은데 괜히 안 도와주셔도 된다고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그런 일이 있었어요? 저는 남편한테 딱히 들은 이야기가 없어서 몰랐네요.
솔직한 심정으로 제 아내가 기분파에 술 들어가면 좀 헤퍼지는 기질이 있어서 걱정입니다. 남편분께서 잘생기셨던데 서로 불편할 일 없게 미연에 조심하자는 거죠.
그 말씀은 제 남편이 그쪽 아내분이랑 바람이라도 난다는 뜻일까요?
꼭 그런 의미가 아니라 남 보기에도 좋지 않다는 뜻이었습니다. 앞으로 벽간 소음은 더 조심할 테니까 이런 부분에서도 좀 배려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옆집 사람 괜히 의심하고 불편해하고 싶지 않아요.
옆집 남자의 요구가 무리한 것은 아니었기에 저는 남편에게 이를 좋게 일렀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반응이 완전 의외였는데요.
와, 그 새끼 완전 미친놈이네. 내가 지 와이프랑 바람을 핀다고?
아니 아니, 그런 식으로 말을 한 게 아니었어. 단지 남들이 보기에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 미리미리 조심하자는 거였지.
그게 그 소리나 마찬가지 아니야? 안 그래도 다짜고짜 사람한테 언성 높일 때부터 이상했어. 이제 보니까 완전 의처증의 오지랖의 정신병자였구만. 다영 씨가 왜 남편이랑 이혼하고 싶어 하는지 알겠다.
다영 씨? 그게 누군데? 설마 옆집 여자?
하루에도 수십 통씩 전화 걸려와서 일부러 음악 틀어놓고 못 들었다. 그런다더라. 사람을 얼마나 시달리게 했으면 아내가 일부러 전화를 피하고 그러겠냐?
그런 사정이 있는 줄은 또 어떻게 알았어? 왜 나한테는 말 안 했고?
또 괜히 오해할까봐 내가 다 설명해 줄게. 옆집 여자분한테 소음 심하니까 제발 음악이라도 안 틀면 안 되겠냐 했거든. 그런데 음악 안 틀어놓고 댄스 연습하거나 집에 있으면 진동 소리 때문에 노이로제 걸릴 지경이래. 받으면 뭐 했냐 어디냐 혼자 있냐 따지고 들고 안 받으면 불쑥 들이닥치니까 거짓말한다고 의심 안 받으려면 음악 틀어놓고 있어야 한다잖아.
그런 사정이 있는 줄은 또 몰랐네. 다영 씨라고 했나? 옆집 여자분도 고생이 많으시네. 당신이 앞으로 더 다독여주고 위로해줘야겠는데?
됐어. 나 유부남이고 그쪽은 유부녀인데 뭘 다독이고 위로야. 함정 이런 식으로 허술하게 파면 내가 걸리겠냐?
그래도 유부남인 거 자각은 하고 있으니까 다행이네. 당신 말하는 거 들으면 나 오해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 아슬아슬한 거 인식하고 앞으로 나한테 잘하자.
울 마누라가 세상에서 제일 이쁜데 내가 왜 다른 여자를 노리겠어?
하나 물어볼게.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
알면서 뭘 물어?
당연히 짜장면이지.
근데 당신 짜장면 제일 좋아하면서 짬뽕도 사이드로 먹고 싶다면 맨날 짬짜면 시키잖아.
그거랑 이거랑 같냐? 바람은 도덕적으로도 문제가 있는 거잖아.
결혼 전에 나랑 다른 여자 저울질할 때 봤었던 메시지 아직도 기억나거든? 친구들이 당신한테 들키면 어쩌려고 그러냐, 제정신이냐 하니까 당신 뭐라 그랬어? 걸리면 안 되는 거 아니까 더 짜릿하다며.
결혼 전 총각일 때 얘기잖아. 당신 이렇게 자꾸 나 못 믿고 그럼 나 삐뚤어진다. 자꾸 날 나쁜 사람 취급하면 나도 정말 나쁜 사람 된다?
그러니까 사람이 죄를 짓고 살면 안 되는 거야. 앞으로 이쁜 마누라한테 잘해서 인식 개선에 힘쓰도록. 알겠나, 남편?
난 얼굴로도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잖아. 지금보다 더 잘하면 세상 다른 남편들한테 중재야.
어쩜 이렇게 말하는 게 밉상일까? 하여튼 옆집 여자랑 엮이는 거 당신도 주의는 해. 알겠지?
당신 일하는 거 지장 갈까봐 그러지. 내가 뭐 엮이려고 엮였나?
나 당분간은 옆집에서 음악 틀어도 괜찮을 거니까 신경 쓰지 말고.
왜? 당신 집에서 일하는 동안 스트레스 많이 받아 하더니?
당분간 인터뷰며 이래저래 돌아다닐 일이 많을 것 같아서 집에 거의 없을 거야. 친정 근처 찾아갈 일도 있고 하니까 몇 주 정도는 당신 알아서 밥 잘 차려 먹고.
나도 그때 회사 일 때문에 바쁜 때라 집에 잘 못 들어가. 상사가 시켜놓은 업무에 출장에 정신없을 시즌이거든.
아빠한테 부탁해서 당신 일 좀 줄여달라 말해보게 할까?
에이, 낙하산인 것도 눈총 받는데 장인어른 백 쓰면 어지간히 좋은 소리 듣겠다. 걱정 마시고 친정에 잘 다녀와. 나도 나름대로 잘 지내고 있을 테니까.
그렇게 남편과 저는 집을 한동안 비울 일이 생기게 됐는데요. 친정에서 묵으며 일을 하려고 하니 바뀐 잠자리며 업무 환경이 불편하더라고요. 결국 전 집으로 돌아오게 됐고 그날로부터 다시 벽간 소음에 시달리게 됐습니다. 나름대로 신경을 쓰겠다고 말을 했으니 알아서 조심하겠지 싶어 참아봤습니다. 하지만 하루, 이틀, 삼 일이 지나도록 도저히 소음은 줄어들지 않았죠. 옆집인데요. 제가 어지간하면 따지지 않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건 정말 아니다 싶어서 말씀을 드려요. 부부 생활하는 거에 뭐라 참견하고 싶지도 않고 남편이나 저나 여러 번 양해를 구했었잖아요. 설마 남편 출장 간 거 알고 저만 있다 싶으니까 만만하게 보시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알아듣기 쉽게 말씀을 해주셔야 알아듣죠. 다짜고짜 서론 떼고 본론만 던지시면 이해가 안 됩니다.
아니, 뭘 드시길래 밤마다 이렇게 힘이 넘치시냐고요. 밤새도록 침대 삐걱삐걱거리는 소리에 시끄러워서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일하는 시간 방해하지 말아달라고 했다지만 당연히 잠자는 시간은 배려해주시는 게 상식 아니냐고요.
네? 저 일주일째 출장 나와 있는데요?
그럼 옆집에서 나는 신음소리는 뭔데요?
네? 신음소리요?
설마 제 아내가 다른 사람이랑 바람이라도 났다는 겁니까?
아니요. 꼭 그렇다고 말씀을 드린 거라기보다는 조심해달라는 거죠. 제 오해일 수도 있으니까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괜히 남의 가정사에 참여하고 싶지 않아서요. 죄송합니다.
저기요. 혹시 모르니까 같이 확인해 보시죠. 어쩌면 남의 가정사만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요. 부인분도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설마요. 제 남편이 그럴 리 없어요.
많은 부탁 안 드리겠습니다. 집 근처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또 소리 들린다 싶을 때 말만 해주세요. 그때 구경 오실지 아닐지는 부인분 맘대로 하시고요.
자신의 아내와 바람난 것이 제 남편일지도 모른다는 말에 코웃음을 쳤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점점 그럴듯하게 들려 옆집 남자의 계획에 동참했죠. 결국 신음소리가 들릴 때 냉큼 쳐들어간 옆집. 황망한 얼굴로 이불로 몸을 가린 남편과 옆집 여자. 옆집 부부가 중내산에 난리를 칠 동안 남편은 말문이 막혀 아무런 말도 없었죠. 저는 남편을 버려둔 채 친정으로 돌아갔습니다.
여보, 대체 이게 무슨 소리야? 멀쩡히 잘 다니는 회사에서 나가라니? 그리고 이혼이라니?
당신이 한 짓을 생각해봐. 이혼하고 해고당하는 걸로 끝나는 게 좋지 않아?
나한테 정말 이러면 안 돼. 내가 당신 위해서 얼마나 헌신했는데.
헌신? 옆집 여자랑 바람난 게 헌신이니?
내 얘기를 들어보면 이해가 갈 거야. 옆집 여자도 남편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더라고. 그래서 음악으로 스트레스 푼다고 그러던데 이것 때문에 당신이 많이 힘들었잖아. 당연히 내가 이 스트레스를 풀어주면? 그럼 당신도 업무에 지장 안 받겠지?
그러니까 당신은 내키지 않은데 날 위해서 희생한 거다? 옆집 여자한테 침대에서 봉사한 거다?
그렇지. 난 정말 당신밖에 없는 사람인 거 알잖아.
난 당신 배려해준다고 일부러 소음 들리는 거 내가 그냥 알아서 처리하려고 했어. 배려는 이런 게 배려야, 인간아. 옆집이랑 바람나는 게 배려가 아니라.
덕분에 나도 이제 깨달았어. 그러니까 제발 이러지 말자. 응? 당신이 나 버리면 나 정말 개털된다니까? 조금만 더 버티면 회사 다닌 것도 경력되니까 해고만이라도 몇 개월만 참아주라.
너 같은 인간이랑 결혼하겠다고 고집부렸던 내가 바보였지. 더 구차하게 매달려서 바닥 보이지 말고 이제 그냥 꺼져주라.
여보, 내가 정말 잘할게. 난 당신뿐이라고.
남편은 그렇게 저에게 이혼을 당하고 없는 돈을 위자료로 토해내야 했습니다. 마음이 썩어 있으면 상판이 그럴듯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걸 뒤늦게서야 깨달았죠. 옆집 여자 역시도 상간녀 소송을 걸어서 돈을 토해내게 했는데요. 이를 도와준 옆집 남자의 소송 역시도 제가 자비로 나서서 도와줬습니다. 옆집 남자 역시도 당신 없으면 안 된다며 매달리던 여자를 걷어찼고요. 현재 저는 벽간소음과 층간소음 없이 쾌적한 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개념 없는 사람을 주변에 두지 않는 것만으로도 인생이 이렇게 평온해질 수 있구나 싶어요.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